짱세를 이겨라. 안녕하세요. 짱세배관용접학원 원장 짱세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르친 일곱 명의 학생들과 육지 대결이 있는 날입니다. 원장과 학원생의 한판. 저도 얼마 전에 허리 수술을 하여 허리가 정상적이지 않지만 열심히 재활운동을 하였습니다. 저의 실력도 평가받고 학생들의 실력을 체크하기 위해서 학원장이 직접 학생들과 대결을 해봅니다. 저희 학원생들을 이기기 힘듭니다. 저희 학원생은 아침부터 새벽까지 연습을 합니다. 다양한 수업과 이론적 지식이 풍부하여 웬만한 용접사도 육지로 이기기 힘듭니다. 모재 준비는 각자 하는데 제가 전략적으로 시험 모재를 준비를 할 겁니다. 우선은 모재에 마킹을 하기 위해서 철판에 모재를 올려 파이프 외경을 그립니다. 모재에 네임펜으로 네 군데 마킹을 합니다. 마킹을 하여도 용접 중 마킹부가 증발하니 안심하세요. 갭봉은 삼 점 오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중 삼 점 오 밀리미터를 사용합니다. 저는 갭을 최소로 하여 빠르게 용접하고 이별량을 줄이려 계획했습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갭봉을 올리고 파이프 단차를 맞추어 줍니다. 파이프 내경이 맞으면 점테크를 한 방 칩니다. 다시 파이프 내경을 체크 후 반대편에 점 테크를 칩니다. 파이프를 돌려 세 번째 점 테크를 칩니다. 이제 갭봉을 제거하는데 제거하는 방법을 한번 보세요. 파이프를 들었다 내리면서 충격과 동시에 갭봉을 잡아 당겨줍니다. 갭봉이 슝 하고 빠질 겁니다. 갭봉을 점테크가 없는 곳에 놓고 마킹한 부위에 본테크를 바로 칩니다. 파이프를 용접 방향으로 돌려 갭봉을 점테크 앞에 삽입합니다. 갭봉을 끼운 상태로 빠르게 본테크를 쳐야지 수축이 덜합니다. 테크가 끝났다고 바로 갭봉을 빼지 않습니다. 현장에서도 본테크 치고 갭 수축 때문에 갭봉을 끼워 놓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갭봉을 제거를 해주고 같은 방법으로 본테크를 칩니다.
아싸, 지평 완성.
테크 길이가 과다입니다. 그라인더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의 공정성을 위해서 번호표를 뽑습니다.
일 번에서 팔 번까지 부스 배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저는 팔 번입니다. 시험 장소는 이루다 웰딩 시험장에서 간단히 교육을 하고 각자 부스로 갑니다. 겉보기도 닦아주고 학원생들 각자 부스에서 초층 용접 전류도 맞추고 연습 기회를 한 번 주었습니다. 저는 독일산 이 점 사 파이 텅스텐을 사용합니다. 현장에서는 중형 망바디는 사용하지 않는데 시험은 망바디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백 높이를 조절하기 위해서 초층만 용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아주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제가 육지 연습을 안 하는 조건으로 대회가 개최되었지만 이면 비드 높이를 보고자 시험 전 용접을 하는 겁니다. 백 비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면 비드의 높이가 버티컬 구간에서 높습니다. 지금 사용는 전류로 버티컬 구간을 어떻게 용접할지에 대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시험 시간은 한 시간입니다. 일 번 부스 학생은 군대 제대하고 바로 학원으로 왔으며 군대 있을 때 미리 위빙을 배운 학생입니다. 이 번 부스는 반도체 조공으로 일하였고 시험 이후 취업을 나가서 열심히 용접하고 있습니다. 삼 번 학생은 다른 사설학원을 나온 학생이며 현장에서 조공 또는 간단한 용접을 하다가 다시 기초부터 가르쳤으며 해양으로 가기 위해서 현재는 해양 플랜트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학생은 방위산업체가 끝나자말자 학원으로 왔으며 사전 교육을 육 개월 동안 받았고 매일 연습을 제가 체크하였습니다. 용접 비주얼은 이미 저를 능가하였고 이 친구는 잠을 거의 안 자고 연습만 합니다. 오 번의 학생은 국비학원을 나왔으며 정말 부단한 노력으로 실력이 많이 늘었습니다. 에스케이 반도체를 가기 위해서 육지 과정이 끝나고 현재는 현장 실무 용접을 배우고 있습니다.
육 번의 학생은 용접으로 개인 사업을 오 년 동안 하였다가 저에게 배우러 왔습니다. 이 학생은 용접의 생태계를 잘 알고 있어 학원에 찾아와 전자세로 직접 용접하는 걸 보여달라 해서 보여주었는데 바로 등록을 하였습니다. 오 년간 용접 사업을 하였다 하더라도 저에게 오면 다시 기초부터 가르칩니다. 처음 용접을 어떻게 배우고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칠 번의 학생은 오 년 전에 없어진 학원 양프로 사설학원 출신으로 사 년간 생명영장만 하는 것 같아 다시 저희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저희 학원의 높은 교육 수준을 받고 매일 감탄하면서 교육을 받고 지금은 취업을 나갔습니다. 현실은 우선은 실력이 있어야 살아남는다는 걸 뼈저리게 느낀 학생이죠. 팔 번의 학생은 말이죠. 용접에 아주 또라이 수준급입니다. 용접이 잘 안 되어서 밤샘을 밥 먹듯이 하였다는데 그래도 안 되어서 몇 년을 연습을 하였다 합니다. 남들 보면 짱세가 손재주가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노력과 연구의 결과이고 그 노력과 연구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제 짱세의 용접하는 모습을 보도록 할까요? 정말 오랜만에 저의 용접을 해봅니다. 전류는 약간 높게 하여 빠르게 용접을 진행하였습니다. 시험 전에 버티컬 구간의 이면 비드의 높이가 과다였는데 속도를 줄이고 위빙폭을 넓히는 용접을 하여 균일한 백비드와 결이 없도록 용접을 하였습니다. 제가 소름 돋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two pass부터 파이널까지 거의 모든 동작들이 동일할 겁니다. 저는 공식처럼 계산된 방법으로 숙달이 되어서 본능적으로 자세를 잡습니다. 토치를 대고 거리를 측정합니다. top을 측정하고 용접 시작부의 자세를 잡습니다. 다들 육지에서 자세를 무시하던데 무시하면 저기 선배님들처럼 평생 육지 안 됩니다. 제가 선배로서 후배님들에게 조언을 하자면 용접 말고 자세부터 배우세요. 저희 학원생들은 거의 저랑 똑같이 몸이 파이프를 파도 타듯 넘어갑니다.
핫패스층 용접은 위의 영상처럼 완벽하게 용착과 용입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오른쪽 자세 잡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먼저 top을 측정하고 왼발이 선행되도록 합니다. 대부분 오른발이 먼저 선행하는데 원초적 본능에 의한 자세입니다. 저는 오른발이 선행되어도 용접이 잘 이루어집니다. 저에게 자세에 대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왜 왼발이 선행되어야 하는지 압니다. 모든 패스층의 자세가 동일합니다. 줄 맞춤을 반듯하게 하고 싶으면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용접 결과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장세의 시편입니다.
원래 저의 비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스타트 전류가 높아 전류를 줄인다는 게 너무 낮추었네요. 백 비드는 균일하게 형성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지금 축제 분위기입니다. 저를 제외한 학생들끼리 순위를 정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비주얼은 다들 저를 능가하였기 때문입니다.
럭키 세븐 보자.
저보다 비주얼이 좋지 않나요? 처음 왔을 때 육지가 안 되던 게 어제만 같은데 이렇게 성장을 하였습니다.
이 학생은 우승 후보입니다.
밥글이 많이 달린 학생의 결과물입니다. 다들 비드가 깔리는 거랑 줄맞춤은 저에게 배워서 비슷합니다.
와, 동이 실력 많이 늘었다. 와, 줄 맞춤 봐라. 어, 왼쪽도 잘 맞췄는데? 뜨거라, 아, 뜨거라. 와, 이거 오메도 잘 땄다. 와, 이거 사진 나온다, 이거. 백이, 백이 너무 좀 전체적으로. 연결 신경도 테크 신경 쓰고 하면 되겠다. 야, 동이 실력 많이 늘었다, 진짜. 오. 내비, 원래 내비하고 거의 비슷해.
시간 관리를 잘해야 돼.
밤새도록 내기려고 연습했나? 야, 야, 테크 다 빨렸다. 니 떨어졌다. 넌, 넌 떨어졌다.
잘했던데? 아는 난
시편 검사는 감독관님이 공정하고 냉정하게 평가를 해주셨고 제 시편은 하나의 결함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저의 시편을 제외한 시편 중 두 개가 아쉽게도 탈락은 하였지만 감독관님도 어떻게 교육을 하였기에 이렇게 학생들이 퀄리티가 좋은지 감탄을 하셨습니다. 실제 눈으로 보면 다들 정말 완벽하게 용접을 하였습니다.
정말 보람찬 하루였고 일곱 명의 학생 중 졸업하고 두 명만 남게 되었네요. 그동안 고생했던 졸업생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